이걸 그대로 나와서 눌러줍니다. 5번을 누르면 소리가 살짝 납니다. 살짝 난 상태에서 1번과 2번을 눌러줍니다. 그리고 내가 원하는 비밀번호 5자리를 눌러줍니다. 그러면 문이 한번 잠기거든요. 잠기고 나면 잠겼다 열렸다 할 거예요. 그러면 설정이 되는 겁니다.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열어보는 겁니다. 자, 이제는 얼마 안 되니까, 네, 이렇게 닫을 때는.